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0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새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새벽에 짧은 예배이지만 이 예배 또한 주님만 빛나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의 위기와 동시에 세계 전쟁과 심지어 이전에는 경험할 수 없었던 가뭄과 기후위기와 물가 상승으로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위기 속에서 물질과 풍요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사셨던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며 어려울수록 더욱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전쟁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세계의 경제와 기후위기 또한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새노래명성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선교의 사명과 교육의 사명 아무리 힘들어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6월 7월 모이자, 함께하자, 사랑하자라는 표어를 가지고 힘쓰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어떤 모양의 모임이든 우리가 힘을 다하여 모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눈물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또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눈물 닦아주시고 힘주시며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우신 담임 목사님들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7장입니다. 창세기 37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 성경 58페이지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다 같이요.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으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요셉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요셉은 야곱의 아들이지요. 야곱이 처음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했을 때 라헬을 보고 라헬을 사랑하여 라헬과 결혼하려고 했지만 삼촌 라반은 라헬이 아니라 레아를 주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그 가정은 사실상 깨어지게 됩니다. 자매였던 레아와 라헬이 야곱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게 되었고요. 아이를 갖지 못하는 고통 속에서 또한 사랑받지 못하는 그 고통 속에서 울부짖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레아와 라헬을 만나주시고, 그리고 야곱이 정말 사랑했던 라헬에게는 요셉이라는 아이를 갖게 하십니다. 야곱은 그래서인지 요셉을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요셉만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형들 모두에게는 그냥 가지고 있던 옷들을 나눠 주었지만, 물려 입게 했겠지만, 야곱은 요셉에게만 특별한 옷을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야곱이 요셉을 더 특별히 사랑했다라는 것은요, 무엇을 의미할 수 있느냐? 그만큼 아버지로부터 형들은 덜 사랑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 형들은 동생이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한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창세기 37장 4절 그 윗부분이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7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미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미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사람만 생각하면 아침부터 짜증이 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그 사람이 정말로 나에게 악한 일을 했는가?
저 사람이 정말로 나에게 미운 일을 했는가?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해 보자라는 것이죠. 정말로 그 사람이 우리가 그렇게 미워할 만큼 악한 행동을 했습니까? 물론 네, 정말 저에게 참 힘들게 했고요, 우리 가정을 힘들게 했습니다라고 대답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동시에 아니요, 그냥 밉습니다. 그 사람 얼굴만 봐도 그냥 밉습니다. 저에게 뭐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그냥 밉습니다. 혹은 나랑 성격이 맞지 않아서 내가 싫어하는 언행을 했기 때문에, 나에게 불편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저도 한번 누군가가 미워질 때를 생각해 보면요, 그 사람이 나에게 정말로 악하게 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보기 싫은 사람, 미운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단순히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밉기도 하고, 나보다 무언가를 더 잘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인정을 받기 때문에, 나보다 이쁘기 때문에, 잘났기 때문에 등등 이러한 이유로 미워하거나 그냥 나랑 성격이 맞지 않아서 미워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형들이 요셉을 미워했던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악하게 했던 행동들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형들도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고 싶지만 아버지는 그저 요셉을 더 사랑했고 요셉을 더 아꼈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던 것입니다. 사실 아버지를 미워했다면, 형들이 아버지를 더 미워했다면 그 감정 정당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을 그렇게까지 형들이 미워할 이유는 없었다라는 것이죠. 요셉은요, 이 당시 나이가 청소년 시기의 나이입니다. 철없는 나이였고요. 단지 그런 눈치 없는 꿈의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형들이 그렇게까지 미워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미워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그냥 나보다 요셉을 아버지가 더 사랑하니 요셉이 싫었던 것이죠. 나도 우리도 요셉처럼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었는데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하니 우리는 요셉처럼 사랑받지 못한다라는 그 상황이 싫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새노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움, 정말로 그 미움이 정당하지 않다면 우리는 그 미움을 빨리 떨쳐버려야 됩니다. 물론 정당한 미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디 있겠냐마는 진짜로 나를 힘들게 하고 우리 가정을 힘들게 한다면 사람이기에, 인간이기에 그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 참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유 없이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그냥 그 사람이 미운 거, 나랑 성격이 안 맞아서 미운 거, 나보다 더 잘났기 때문에 그 사람이 미운 거, 그러한 것으로 미워한다면, 그저 탓할 대상으로 누구를 미워한다면 미워하는 것을 멈춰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저 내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미워한다면 미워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왜냐하면 미움은 죄이고요. 미움을 품으면 품을수록 더 확장이 되고 그 미움은 결국에 죄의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움은요, 미움에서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예전에 제가 그 솔트마인 북스에서 이렇게 담당했던 때가 있습니다. 봉사도 했었고요. 담당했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여기 앞에 로비에서 책을 판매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가장 판매가 많이 됐던 종류의 책들은 가족에 관한 책들이 그래도 많이 팔렸었는데요. 그 중에 제일 핫했던 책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많이 팔리진 않았고요. 꼭 부모님들이 오면 그 책을 보고 만지고 꺼내서 읽다가 다시 꽂아놓고 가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한번 딱 보니까 무슨 책이 뭐였냐면 화내지 않는 엄마는 없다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와서 그 책을 꼭 꺼내서 읽고 사진 않아요. 사는 순간 나는 화내는 엄마다라는 게 다 들통나기 때문에 이 책을 내밀면 제가 얼굴 한번 딱 쳐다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민망해서 그런지 저 구석에서 책을 싹 읽고 다시 꽂아놓고 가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이 말씀, 에베소서의 말씀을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 분을 내는 것과 죄를 짓는 것을 좀 구분했습니다. 화를 내는 것과 죄를 짓는 것을 이렇게 구분했다라는 것이죠. 사람이기 때문에 분을 낼 수 있습니다. 화를 낼 수 있죠. 아마 분, 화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볼 때 사도 바울 본인도 화를 잘 냈던 사람, 분을 잘 냈던 사람이니 아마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분을 내는 것과 죄를 짓는 것을 구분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 뒷부분인데요. 분이 나더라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화라는 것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감정이지만 화 혹은 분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잘 알지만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생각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난다. 생각하면 할수록 열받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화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계속 생각하면 그 화가 사그러지는 것이 아니라 더 커져간다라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 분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품고 생각하면 그 분이 넘쳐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으로, 처음에는 화가 났던 것으로 시작했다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으로 확장된다라는 것이죠. 보통 싸움이 왜 일어납니까? 방화범죄 왜 일어납니까? 홧김에 저질렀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부정적인 것들, 선하지 않는 것들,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들, 그것이 설령 죄가 아니다라고 말할지라도 그 마음을 품으면요, 마음속에서 그것들이 확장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확장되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곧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미워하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움은요, 결국 죄로 연결되고 그 죄는 죄의 열매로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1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아멘. 아버지가 요셉을 형들에게 보냈습니다. 이유는 음식을 갖다 주라는 것이었죠. 그 음식을 들고 요셉은 형들을 찾아서 형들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형들을 발견하여 웃으면서 그 음식을 들고 가는데 형들은 그 요셉을 보고 무슨 마음이 들었다고요? 죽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이미 미움은 커져서요. 처음에는 미웠는데 아버지가 이 요셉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좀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왜 아버지는 저 요셉만 사랑할까? 아우, 저 요셉 꼴 보기 싫다. 요셉 밉다라는 그 마음에서 이제는 요셉을 죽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요셉이 오자 그 음식을 받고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말씀에 요셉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형들의 이야기만 나오지만 아마 요셉은 울면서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정말 무서운 태도를 보여주는데요. 제가 24절, 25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그들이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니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25절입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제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나서 요셉이 가져온 음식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나서 요셉이 가져온 음식을 먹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 다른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요셉을 죽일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무서운 생각이지 않습니까? 물론 르우벤과 유다로 인해서 결국 목숨은 건졌지만 요셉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은 20에 팔아넘기게 됩니다. 여러분, 형들은 요셉을 죽인 것입니까? 죽이지 않은 것입니까? 아마 죽이진 않았지만 죽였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요, 요셉이 은 20에 팔린 것을 빗대어서 예수님의 팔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생각했느냐? 저는 그것보다 형들이 가룟 유다와 너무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 처음에는 돈 냄새를 잘 맡는 자였고요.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돈을 향한 욕심이었겠지요. 돈을 향한 욕심을 마음에 품고 있자 마귀는 그 틈을 발견하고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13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돈 욕심만 있었던 유다의 욕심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긴 행동으로 바뀌어갔다, 열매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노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매일매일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며 말씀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왜 말씀 묵상을 하고 말씀을 읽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청년대학부들은 매일 아침마다 큐티 말씀 묵상을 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는 10명이 안 됐어요, 듣는 사람들이. 근데 이제는 매일 50명, 60명씩 매일매일 듣고 있습니다. 큐티를 올린 지 벌써 1년 8개월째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어딜 가도 말씀 묵상을 합니다. 가족여행을 가도 이 말씀 묵상을 이 청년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거기서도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올립니다. 이제는 제 딸 나은이, 6살인데 딸 나은이도 압니다. 책을 읽어달라고 책을 들고 왔다가 아빠 큐티해? 하라고 물어보고요. 응, 아빠 큐티해 하면 한숨을 크게 내쉬고 다시 그 책을 들고 엄마한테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청년 대학부 지체들이 이 주일 한 번으로는 세상의 도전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하는 마음, 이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 왜 나는 이렇게 살지 못할까? 왜 나는 이만큼 가지지 못할까라는 그 마음이 얼마나 도전을 주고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청년대학부 지체들에게는 매일매일 말씀 묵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 또한 끊임없이 새벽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 때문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끊임없이 멈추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은 나는 미워하는 마음을 멈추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누군가를 시기하는 마음을, 내가 좋지 않은 그 마음을 품는 것을 멈추는 것을 나는 멈추지 않겠다라는 그것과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얼마나 악한 마음이 많이 있겠습니까? 이유 없이 찾아오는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청년대학부를 위해서 준비하는 말씀 묵상이 오히려 저를 살리고 제 마음을 정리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미움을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미움이 여러분들을 조정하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말씀으로 매일매일 내 미움을 바라보고 직면하며 미워하지 않을 대상을 미워하도록 속이는 사단에게 말씀으로 대항하시고 저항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달라고 내 마음을 바꿔달라고 기도하는, 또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어둡고 더러운 마음들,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들, 속상한 마음들, 상처의 마음을 품고 있는지 그것을 내려놓도록, 그것을 멈출 수 있도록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모이자, 함께하자, 사랑하자, 우리 이 말을 가지고 힘써 모이는 6월 7월이 되도록 교회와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뜨겁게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바라봅니다. 왜?